현재 우리나라는 빠른 속도로 초고령사회로 향하고 있습니다. 은퇴 뒤에 경제계획 있으신지요? 친절한 뉴스 오늘은 관련한 통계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생활비 마련 방법이나 노후 준비 방법, 이제는 사회적 차원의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 같습니다. 오승목 기자입니다.
노후 준비 얼마나 하고 계신가요? 65살 이상 고령자 가운데 노후 준비가 돼 있거나 하고 있는 비중은 56.7%입니다. 반대로 노후 준비하지 않은 비중은 43.3%죠. 그 이유를 물었더니 준비할 능력이 부족해서라는 답이 가장 많았습니다. 지금이라도 노후 준비를 하고 있다 해도 절반 이상이 공적 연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이 젊은 시절부터 모아뒀던 재산인 거죠. 예금이나 적금, 부동산, 주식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직접 생활비를 마련하는 고령자가 많이 늘었습니다. 65%로 10년 전과 비교하면 13.4%포인트 높아졌죠. 정부나 사회단체의 도움을 받는 경우도 늘었는데 아들, 딸이나 친척 등 가족의 도움을 받는 경우는 그새 21.4%포인트 낮아졌습니다. 취업 전선에 뛰어드는 고령자도 많아졌는데요. 지난 5년 동안 고용시장에 대거 진출했습니다. 특히 60에서 65살 사이 고령 취업자가 전체 고용 증가의 절반을 차지한다는 분석도 나왔죠. 정년을 넘기고도 계속 일할 수 있게 하는 고령층 계속 고용이 각 회사 자율이 아닌 제도화될 수도 있습니다. 연금 받기 전 나이인 55살에서 64살 사이의 고용률은 재작년 기준 약 66%, 초고령 사회를 이미 맞은 일본은 76.9%, 독일은 71.8%로 우리나라보다 높습니다. 60살인 정년을 더 연장하거나 정년을 폐지하는 안, 그리고 퇴직 후 재고용하는 등 다양한 방안이 거론됩니다. 그렇다면 지금 우리나라 고령층의 생활 형편은 어떨까요? 전체 인구 가운데 가난한 인구 비율을 상대적 빈곤율이라 하죠. 여기서 가난하다는 건 전체 가구 소득의 중간, 즉 중위소득보다 50% 이하를 기준으로 합니다. 43.2%입니다. 2019년 기준이고 이때는 66살 이상을 대상으로 집계했는데요. 우리나라 66살 이상 고령자 10명 가운데 4명 이상꼴로 중위소득의 절반도 못 미치는 가난하다는 의미가 되겠죠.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나라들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. 고령자 상대적 빈곤율이 40%를 넘는 나라가 우리나라뿐이죠.
각 나라 집계 연도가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보시면요. 노르웨이나 덴마크 등 북유럽 쪽이 4.3%로 가장 낮고요. 미국과 일본은 20%대, 영국과 캐나다, 독일은 10%대입니다. 상황이 이런데 우리나라는 2025년, 즉 내후년이면 인구 5분의 1이 65살 이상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다고 합니다. 2018년 고령 사회가 된 뒤 7년밖에 안 걸리는 건데요. 영국이 50년, 미국이 15년 걸린 거에 비하면 매우 빠른 속도고 일본보다도 빠릅니다. 한국이 가난한 노인들이 가장 많고 또 빠르게 늘기만 하는 나라인 거죠. 비극적인 건 이러한 상황이 고독사를 낳는다는 겁니다. 고독사한 3,300여 명 가운데 50대와 60대가 59%로 가장 많았습니다. 가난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사실 심각해져만 가는 상황에 새로운 뾰족한 대책은 보이지 않습니다. 누구나 노인이 되죠. 노인을 위한 나라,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 가족, 내 이웃에 대한 관심에서 시작해 사회적 차원의 공감대를 이끌어내는 것, 아직 부족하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. KBS 뉴스 오승목입니다.